중화면 대량 리뷰, 냉동, 생면, 야끼소바면을 비교 분석합니다. 면사랑과 천일식품의 면들을 맛과 특징으로 자세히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천일식품 수타식 중화면 8개 묶음, 넉넉한 1.15kg. 정통 중화면의 깊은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쫄깃한 면발과 맛있는 조화, 2만원대로 푸짐하게 즐길 기회. 4위입니다. 갓성비, 마포식품 생 중화면 3인분, 3,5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면으로 맛있는 중화요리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쫄깃한 야끼소바면 750g 2개. 맛있는 중화면을 8,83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훌륭한 야끼소바를 즐길 기회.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면사랑 중화면 전문점용 3개 묶음, 중화면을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중화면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면사랑 중화면 5개입. 탱글탱글 맛있는 중화면을 간편하게 즐기세요. 넉넉한 1.15kg, 5개 입으로 푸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4,908.